USB 포트 하나로 여러 기기를 동시에 연결하고 싶다면 베이스어스 USB 허브 A타입 삼 점 영 멀티 포트 Hub four in one 울트라조이가 완벽한 선택입니다. 이 제품은 빠른 데이터 전송 속도를 자랑하는 USB 삼 점 영 기술을 탑재해 작업 효율을 극대화하며 네 개의 포트를 통해 노트북, 데스크탑 등 다양한 기기를 손쉽게 확장할 수 있습니다. 세련된 디자인과 견고한 내구성으로 오랜 사용에도 변함없는 성능을 제공합니다. 실제 구매자들은 뛰어난 호환성과 안정적인 연결 덕분에 업무와 개인용 모두에서 만족도가 매우 높다고 평가하고 있습니다. 신제품으로 최신 기술이 적용되어 믿음직하며 공간 절약과 편리함을 동시에 누리고 싶은 분들에게 강력히 추천합니다.
혹시 방금 보신 제품 마음에 드시나요? 지금 바로 더보기 클릭하고 링크 확인해 주세요. 감사합니다.